가끔은 뭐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가끔 자뻑도 하긴 한데.
기절할 것 같아요.
그가 마땅히 서야 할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타자를 압도하는 강속구와 예리한 커브를 무기로 팀 승리를 지켜주는 마무리 이대진.
5대4로 해태 타이거즈가 정말 어렵.
비가 오는 월요일 오후 며칠째 계속되는 비로 이날 경기는 취소가 됐지만 선수들은 집이 아닌 훈련장에 있었습니다. 더욱 기운이 가득한 훈련장 안, 빗물보다 더 굵은 땀을 흘리면서 훈련 중인 선수들 사이에 이대진 선수도 함께 있었습니다. 말이 가벼운 러닝이었지 선수들 모두 가쁜 숨에 땀으로 뒤범벅이 돼 있더라고요.
땀 이렇게 너무 많이 흘리는데 비도 오고 그러는데 화나죠?
아니요, 땀 흘리니까 기분 좋죠. 비 오는 날에는 특히 뭐 크게 이렇게 연습량이 많고 그러진 않습니다.
이대진 선수는 보다시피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고 매일같이 저렇게 근육을 단련시키니까 근육질이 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대진 선수가 알아주는 근육맨이라는데요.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에이, 과찬이신데 근데 아닌데. 가끔은 뭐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가끔 자뻑도 하긴 한데.
기절할 것 같아요.
농담이고요. 근데 좀 열심히 나름대로 그 투수 같은 경우는 몸무게가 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살 안 찌려고 노력하고요. 그다음에 운동으로 조금씩 이제 뭐 늦게까지 나이 먹어서까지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가 돌아온 해태 타이거즈 더없이 든든해졌습니다.
성적보다는 제가 일단은 뭐 고 김상진 선수가 달았던 번호고, 그다음에 뭐 뭐든지 다 그렇잖아요. 사람이 이게 한번 떠나게 되면은 쉽게 잊혀지기 마련인데, 뭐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걸 좀 기억해 주시고 계속 제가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한은 뭐 그거를 자꾸 좀 되새기면서 기억하게끔 해주고 싶은 게 바람이어서 제가 11번 달았습니다.
이대진이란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은 더없이 즐거운데요. 언제나 멋진 경기로 화답해 주리라 믿어봅니다.